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여름 피서가 절정에 접어든 가운데 8월의 첫 주말 이틀 동안 강원 동해안 해수욕장에 인파가 몰렸습니다. 강원도 환동해 본부에 따르면 동해안 83개 해수욕장에 어제 49만 8천여 명, 오늘 26만 3천여 명 등 모두 76만 2천여 명이 찾았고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66.8% 증가했습니다. 올여름 동해안 여름 해수욕장 누적 피서객은 모두 486만 9천여 명으로 집계돼 지난해 같은 기간 386만 6천여 명보다 25.9% 늘었으며 강릉 등 대부분 지역의 피서객이 늘어난 반면 삼척은 감소했습니다. 올여름 피서가 절정에 접어든 가운데 동해안에서는 연일 계속되는 한낮의 폭염을 식히는 밤 축제와 행사들이 다채롭게 이어집니다. 여름 축제와 함께 지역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도 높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둠이 내리기 시작한 바닷가 작은 초등학교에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입구부터 줄을 서서 기념사진을 남기고 수제 맥주와 커피, 각종 기념품 구매 열기도 뜨겁습니다. 커다란 스크린이 설치된 운동장에는 좌석과 돗자리, 모기장 텐트로 빈자리가 없고 벌레를 쫓는 향긋한 쑥불도 피어오릅니다. 올해로 24회를 맞은 정동진 독립영화제 관객 대부분은 2030 젊은 층으로 자연스럽고 자유로운 축제 분위기를 최대 매력으로 꼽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다들 너무 자유롭고 뭔가 영화를 보기 위해지만 또 사람들과 뭔가 같이 축제를 한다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여기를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
한낮의 열기가 남은 야외에서 모기의 습격을 받기도 하지만 함께 모여 평소 보기 힘든 독립영화를 만나는 경험은 20년 넘게 변함없는 정동진 독립영화제의 정신입니다.
올해는 코로나 이전처럼 이제 모든 준비했던 프로그램들을 다 선보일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또 더 많은 관객들과 영화제를 함께 즐길 수 있게 돼가지고 뿌듯합니다.
밤의 백사장은 또 다른 열기가 가득 찬 지붕 없는 클럽으로 변했습니다. 무대에선 DJ들의 흥겨운 공연이 이어지고 관객들도 어느새 함께 어울립니다. 피서 절정기 오는 20일까지 매주 토요일 밤 공연이 이어집니다.
이런 축제가 있는 거를 저도 지나가다가 봐서 한번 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하나씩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더 많이 발전해주고 더 이렇게 이런 축제 공연 같은 게 많이 해줬으면.
속초에서는 속초 썸머 페스티벌이 3년 만에 열려 오는 12일부터 18일까지 속초 해수욕장 일대가 뜨겁게 달아오를 전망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 등 불안 요소는 있지만 잇단 여름 축제들에 대한 호응이 이어지며 침체됐던 지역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릉 경포와 속초 해수욕장에서 운영했던 해수욕장 야간 개장이 오늘을 마지막으로 끝납니다. 강릉 경포 해수욕장은 지난달 22일, 속초 해수욕장은 23일부터 일정 구역을 정해 시군과 강원도 환동해 특수재난대응단, 경찰, 해경이 협조해 피서객들이 밤 9시까지 입수할 수 있도록 했고 무더위에 지친 피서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강릉시와 속초시는 해수욕장 야간 개장은 오늘 끝나지만 이달 말 해수욕장 폐장까지 피서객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대통령배 배구대회에서 홍천여중 학생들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들은 학교에서 운영하는 엘리트 선수 출신이 아니라 생활체육 클럽팀으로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와 운동을 병행하기 위해 보다 많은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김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름방학의 한중간인데도 구슬땀을 흘리며 훈련에 한창인 선수들. 홍천 중고등 여자배구 클럽의 합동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이 선수들은 학교 배구팀이 아닌 홍천군 체육회 소속 전문 클럽팀에서 뛰고 있습니다. 홍천 남산초등학교에 여자 배구부가 있지만 중학교부터는 배구부를 운영하는 학교가 없기 때문입니다. 군체육회는 배구 선수를 꿈꾸는 지역 학생들이 팀을 찾아 다른 지역으로 떠나는 것을 막기 위해 2020년 중등 배구클럽을 창단했습니다. 초창기 선수들이 고등학교에 진학할 시기가 된 올해엔 고등 배구클럽까지 만들었습니다. 창단 3년차에 접어든 중등 배구클럽은 지난달 인제에서 열린 제55회 대통령배 전국 남녀중고 배구대회에서 사상 첫 우승컵을 들어올리기도 했습니다.
일단 다른 지역에서 운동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체육회에서 홍천에서 운동할 수 있게 해주셔서 좋았어요.
하지만 클럽팀이다 보니 공부와 운동을 함께 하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훈련장과 학교 간 거리가 가까운 학생도 있지만 배구를 하기 위해 매일 60km 이상을 오가야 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멀어가지고 운동할 때도 조금 피로감도 느끼고 또 비용적인 문제도 조금 있어서 가까웠으면.
함께 모여 운동을 할 수 있는 홍천 읍내 학교는 이미 체육특기생 정원이 차 있어 배구 선수를 더 받아주기 힘든 상황. 군체육회는 선수들이 편한 환경에서 운동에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을 최대한 지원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교육기관들하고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이 학생들이 이 인근에 있는 학교에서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트 선수 육성이 학교 체육에서 벗어나 클럽형 시스템으로 전환되고 있지만 체육 꿈나무들이 공부와 운동을 병행하기에는 장거리 통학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아 보입니다. MBC 뉴스 김도균입니다.
도내 코로나19 재확산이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 오후 6시까지 2,510명이 신규 확진돼 일주일 전보다 확진자 수가 1.7배 늘었습니다. 지역별 확진자는 춘천 518명, 원주 530명, 강릉 359명, 속초 147명, 동해 106명, 홍천 154명이고 누적 확진자 수는 59만 4,107명입니다. 이달 들어서 지난 3일 4,589명으로 정점을 찍었던 도내 확진자 수는 이틀 연속 4,000명대를 기록하다 어제까지 사흘 연속 3,000명대를 보였습니다. 홍천경찰서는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 간부조합원 4명에 대해 업무 방해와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조합원들은 하이트진로 강원 공장으로 이어지는 유일한 출입로를 막아 맥주 출고를 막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4일부터 이틀간 출고 통행을 막은 조합원 가운데 14명이 업무방해 혐의로 체포됐고 10명은 조사를 받고 석방됐습니다. 삼척 궁촌항에서 레저보트를 내리던 차량이 물에 빠져 해경이 인양했습니다. 동해해양경찰서는 오늘 오전 9시 40분쯤 궁촌항에 차량 한 대가 빠졌다는 신고를 받고 특공대와 육상 순찰팀 등을 출동시켜 로프를 연결해 1시간 반 만에 인양했습니다. 사고 차량은 레저보트를 내리는 과정에서 미끄러져 바다로 빠졌고 운전자는 차 밖에 나와 있던 상태여서 가벼운 찰과상만 입었습니다. 강원도가 강원도청 신청사 건립을 위한 부지선정위원회를 이달 안에 구성합니다. 강원도는 17명의 위원들 가운데 14명을 12일까지 추천받거나 공개 모집하고 이달 중순쯤 위원 선정을 마칠 계획입니다. 또 그동안 중단됐던 도청사 건립 기본계획 수립 용역에 부지선정 재검토 과업을 추가해 용역을 재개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용역을 통해 신청사 건립 후보지가 나오면 부지선정위원회 심사를 거쳐 12월에 신청사 건립 부지를 발표합니다. 원주시가 보행자 불편과 안전사고를 유발하는 공유 전동 킥보드의 불법 행위 근절에 나섰습니다. 원주시는 이달부터 시민들이 불법 주정차된 전동 킥보드를 신고할 수 있는 민원 시스템을 도내 처음으로 운영한 데 이어 다음 달부터는 신고 후 한두 시간 내 회수되지 않는 킥보드를 강제 견인해 업체에 견인료를 부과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현재 4개 지역에 설치된 330면의 킥보드 전용 주차구역을 올해 안에 1000여 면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올 상반기 도내에서 전동 킥보드로 인한 교통법규 위반은 2천여 건, 관련 교통사고는 19건 발생했습니다.
양양 낙산 해수욕장 땅꺼짐 사고 원인 규명을 위한 현장 지반 탐사 범위가 인근 공영 주차장까지 확대됐습니다. 지난 4일부터 현장 조사에 들어간 국토교통부 중앙지하사고조사위원회는 사고 현장 20m 밖 공영 주차장까지 안전패스를 설치하고 토질, 터널, 수리 분야 등의 전문가들이 지반 안전 여부를 탐사하고 있습니다. 낙산 해수욕장 사고 현장 인근에서는 지난해 말부터 올해 3월까지 27차례의 땅꺼짐이 일어난 것으로 확인됐으며 국토부는 오는 10월 3일까지 원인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최근 5년 동안 강원도에서 땅꺼짐 사고가 해마다 20건 가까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지난 2018년부터 올해까지 강원도에서 발생한 지반 침하 사고는 84건으로 파악됐습니다. 싱크홀은 도로의 1제곱미터 이상이나 깊이 1m 이상의 지반 침하를 말하는데 강원도에서 이 기간 발생한 싱크홀 전체 규모는 3,051세제곱미터에 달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